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가지고 회개의 선이 분명한가, 회개의 선이 분명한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새로운 제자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예, 마태. 여기 레위라고 나오죠. 예, 레위는 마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쓴 제자 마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헬라어 이름이고 레위는 히브리어 이름입니다. 마태는 세리였습니다. 세관에 앉아서 통관세를 받는 세리였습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자로 부르자 이 세리 마태는요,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집에서 큰 잔치를 베풉니다. 큰 잔치를 베풀 정도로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부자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은 유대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전하는 설교와는 달랐습니다. 권세가 있었고 권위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병든 자를 말씀으로 치료할 수 있는 말씀의 권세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귀신들도 순종할 정도로 영적인 권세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치료하시면서 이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의 율법학자들의 마음에 거부감을 느끼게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뭡니까? 예수님은 죄를 사하는 권세가 내게 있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게 유대 사회 속에서는 큰 충격을 주는 것 중에 하나였죠. 그런데 이제 유대 사회에서 가장 크게 지탄받고 있는 사람 중에 신분 중에 한 사람이 세리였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가장 큰 죄인으로 취급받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는데 창녀와 세리였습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식민 통치를 받는 상태였습니다. 우리나라도 일본의 삼십육 년의 식민 통치를 받았습니다. 일본에게 나라를 팔아버린 매국노가 있었고 일본을 위해서 같은 동족을 수탈했던 친일파들이 있었습니다. 해방된 지 칠십칠 년이 지나도 지금도 여전히 친일파를 미워하고 증오합니다. 친일파의 후손들조차도 그들을 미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당시 유대 사이에서 친일파처럼 취급받는 사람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세리들의 착복과 이런 약탈은 너무나 잔혹하고 지독하였다고 합니다. 세리는 로마 통치 시대의 협력자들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을 대신하여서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거두는 일을 담당하고 더 많은 세금을 거두어서 자신들의 배를 채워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죄인 중에 가장 큰 죄인으로 취급받는 존재가 바로 세리였습니다. 이렇게 미움과 증오의 대상인 레위 마태를요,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 당시 가장 큰 죄인으로 취급받는 마태를 회개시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는 도저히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충격적인 사건이었죠.
마태 제자를 부르신 것은 단순히 한 명의 제자가 더 생겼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회개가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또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는 사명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우리 교회의 사명의 연장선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인 마태를 불러서 회개를 시킵니다. 마태의 죄악된 직장을 버리게 하죠. 이게 회개죠. 주의 말씀에 옳지 않은 것을 직장일지라도 버리고 새로운 비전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요. 이게 바로 회개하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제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리 마태를 회개시키시고 그를 제자로 삼습니다. 이에 마태는 기뻐하여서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집에서 큰 잔치를 베풀죠. 그 잔치를 베풀 때에도 자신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비전을 주신 예수님을 위해서요. 친구들을, 친구들이 누구겠습니까? 거의 대부분이 세리들이겠죠. 그 다음에 사람들을 불렀는데 이 사람들도 그 유대 사회 속에서 죄인들로 취급받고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하고 예수님과 교제하게 만듭니다. 이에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비방을 하게 되죠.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볼 때에는 죄인으로 취급받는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앉아 있는 것을 보고 이렇게 비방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의인이거나 건강하다는 말이 아니죠. 이들은 자기 스스로 자신들이 건강하고 또 의롭다라고 생각한 것뿐이에요. 자기들 생각이었던 것이죠. 자기들 스스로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의사를 찾아가지 않습니다. 아무리 병들어도 자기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의사를 찾아가지 않죠. 자기가 보아도 몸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의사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죽을 죄인인 것을 스스로 자각하는 사람이 영원한 의사가 되시는 예수님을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회개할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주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지 않죠. 예수님의 보혈을 찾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이나 우리의 사명도 똑같은 거죠. 죄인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뭡니까? 회개하고 새로운 인생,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죄인된 삶을, 죄인된 생각을 버리고 새로운 삶, 새로운 꿈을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는 새로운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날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계속해서 새로워지고 있는지요? 생각이라든가 마음의 자세라든가 태도라든가 또 살고자 하는 삶의 목적과 의미와 가치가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자 하는 삶으로 새로워지고 있는지요? 아직도 병들어가는 또 병들어 있는 내 상태를 점검하지 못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안에 끊임없이 주변에는 죄악이 있잖아요. 우리 주변에 집을 청소해도 먼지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계속해서 십자가 앞에 나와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내 어두운 눈을 밝게 하여 주시고 내 더러운 손을 정결하게 하시고 내 발걸음이 죄악된 세상을 향하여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께 더 가까이 나가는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요, 주의 말씀을 향하여 십자가를 향하여 나가지 않으면요, 이 선이 희미해지게 되죠. 세상은요, 선을 희미하게 만들어버려요. 변화된 삶을 살기보다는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변하는 선이 분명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길이 새롭게 보일 때가 있죠. 운전하다 보면 길이 새롭게 보일 때가 있어요. 언제 그렇습니까? 차선을 새롭게 칠했을 때요. 그렇잖아요. 차선을 새롭게 딱 칠해놓으면 이상하게 길이 새롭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 또한 아스팔트를 새로 깔잖아요. 그러면 다시 새로운 선을 긋습니다. 그때 우리는 모든 것이 새로워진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선을 분명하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선이 계속해서 흐려지고 흐려지고 흐려졌는데도 그냥 내버려 두면요, 이제는 함부로 가버려요. 마음대로 가버리는 경향이 강합니다. 망하는 인생이 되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나가는 인생이 되지 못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변화의 선은 확실한지요? 하나님의 편에, 말씀의 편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더라도 가장 먼저, 주로 가장 먼저 읽는 성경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이잖아요.
마태가요, 평생 나는 부자로서 살겠다라고 세관에 앉았다면 그의 인생은요, 성경에도 기록되지도 않고 세상의 누구에게도 그 이름은 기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좋은 직장, 자신의 육신적인 것을 편하게 만드는 그 직장에 계속 머물렀다면 그의 인생은 망하는 인생이었어요. 그러나 그것을 버리고요, 예수님을 따르고 선을 분명히 했을 때 그의 인생이 위대한 인생, 위대한 사도의 삶으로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분명한 선을 가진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선 하나도 새롭게 칠하면은 새롭게 보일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사람이라면 분명한 선을 가지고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을 똑같이 추구하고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 똑같이 행하고 세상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 나도 똑같이 생각한다면 우리가 구원받고 또 새롭게 변화된 목적과 의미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제자로, 사랑의 사람으로, 순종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죄인된 우리를 치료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참된 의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수많은 죄인들을 이끌어서 함께 예수님의 제자로 살자고 권면하고 함께 예수를 따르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새교회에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 전하고 예수님 사랑하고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유일한 우리의 소망이시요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선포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